하버드 대학교 심리학과에서 진행된 유명한 실험이 있습니다. 성공의 문턱에 선 사람들은 어떤 심리적 변화를 겪는가? 를 추적한 연구였죠. 이 연구팀은 10년간 기업가, 운동선수, 예술가 등 1200명을 관찰했습니다. 놀랍게도 성공 직전에 이들이 공통적으로 겪은 현상은 극심한 불안, 무기력, 포기 충동이었습니다. 즉, 성취의 순간이 오기 전에 인간의 뇌는 위험 신호를 먼저 보낸다는 겁니다. 뇌는 변화와 불확실성을 생존 위협으로 인식하죠. 그래서 성공 직전에는 오히려 뇌가 지금 멈춰라, 이건 위험하다는 신호를 과도하게 보내는 겁니다. 우리는 흔히 그걸 번아웃, 운이 다한 느낌, 인생이 꼬인 시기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하버드 연구팀은 결론을 이렇게 내렸습니다. 성공 직전에 인간은 퇴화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차원으로 재구성되는 중이다. 그 시점의 불안은 실패의 징조가 아니라 뇌가 새 환경에 적응하기 위한 업그레이드 과정이라는 겁니다. 첫째, 뇌는 변화 앞에서 고통을 느끼게 설계되어 있다. 스탠포드 의대 신경과학자 로버트 Sapolsky 교수는 인간의 뇌가 변화를 위협으로 인식하도록 진화해왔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우리 조상은 익숙한 환경에서 벗어나는 순간 죽을 확률이 급격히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뇌는 새로운 시도를 하면 자동으로 코르티솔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하도록 설계되어 있죠. 이건 현대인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투자, 사업, 커리어 전환 등 인생의 커다란 도전을 앞두면 뇌는 자동으로 불안 회로를 켭니다. 그 결과 부자가 되기 직전엔 신기하게도 모든 게 무너지는 느낌이 찾아오죠. 이건 실패가 아니라 도파민 시스템이 리셋되는 과정입니다. 하버드의 뇌인지 실험에서도 보상 회로가 한계치에 다다르면 뇌가 일시적으로 쾌감 차단 모드로 들어간다는 게 확인됐습니다. 즉, 성공 직전엔 성취감이 사라지는 듯한 착각을 경험하는 거죠. 둘째, 진화적으로 불안은 성장의 신호였다. 진화심리학자 조지 버셀 박사는 말했습니다. 불안은 멸망의 감정이 아니라 방향 전환의 감정이다. 초기 인류에게 불안은 단순한 고통이 아니라 생존 전략의 촉매제였습니다. 배고픔이 사냥을 낳고 외로움이 공동체를 만들었으며 불안이 문명을 이끌었죠. 그러니 인생이 불안해질수록 오히려 무언가 커다란 전환점이 다가온 겁니다. 부자들도 똑같습니다. 워런 버핏이 20대 후반 첫 투자 펀드를 만들었을 때 그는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이 길이 맞는가 하는 불안을 느꼈다고 회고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안이 사라진 날 나는 더 이상 성장하지 않았다. 그 말은 불안이란 성공의 그림자이자 필수 조건이라는 뜻입니다. 실패가 무서운 사람은 아직 성장의 고통을 겪지 않은 사람이고, 고통을 견디는 사람만이 뇌의 보상 시스템을 다음 단계로 넘길 수 있습니다. 셋째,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혼돈의 구간. Harvard Business Review HBR에 실린 보고서에서는 수백 명의 자수성가형 CEO들이 성공 직전 겪은 최악의 시기를 기록했습니다. 그 공통점은 놀랍게도 다음과 같았죠. 수면 패턴 붕괴, 주변 인간관계 악화, 감정 기복 무기력, 현실 도피 욕구. 그러나 몇 달 후 그들은 거의 모두 폭발적인 성장 곡선을 보였습니다. 이 현상을 뇌과학에서는 신경회로의 재배선 neural rewiring이라고 부릅니다. 뇌가 익숙한 방식으로는 생존할 수 없다고 판단하면 완전히 새로운 회로를 형성해 다른 차원의 사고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즉, 인생이 무너지는 시점은 사실 새로운 신경망이 만들어지는 시점입니다. 워런 버핏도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삶이 완벽하게 느껴질 때보다 모든 게 엉망일 때 나는 더 큰 부를 향해 가고 있었다. 그는 1969년 투자회사 버크셔 해서웨이를 인수했을 때 지금이 인생 최악의 결정이었다고 자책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결정이 그를 세계 최고의 부자 반열로 이끌었죠. 그가 겪은 불안, 혼돈, 두려움은 실패가 아니라 시그널이었습니다. 성공 직전엔 반드시 현실이 흔들리고 감정이 요동치고 모든 게 무너지는 듯 보입니다. 그건 우연이 아니라 뇌가 새 시대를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과정입니다. 당신이 지금 가장 힘든 시기를 겪고 있다면 그건 어쩌면 인생이 업그레이드 중이라는 뜻이다. 부자 되기 전 반드시 이걸 먼저 겪는다. 첫째, 뇌는 성공을 죽음의 위기로 착각한다. 스탠포드 신경생리학 연구소의 앨리슨 고프먼 교수팀은 성공이란 단어를 들었을 때 뇌에서 활성화되는 영역을 fMRI로 관찰했습니다. 놀랍게도 대부분의 사람은 보상 중추 복측 선조체보다 위험 회피 영역 편도체에 먼저 반응했습니다. 즉, 인간의 뇌는 성공보다 실패의 가능성을 먼저 감지하도록 진화한 겁니다. 왜일까요? 고대 인류에게 성공은 풍요였지만 동시에 더 큰 리스크의 시작이었기 때문입니다. 더 많은 먹이를 모으면 더 많은 적이 생겼고 더 높은 지위를 가지면 더 큰 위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뇌는 지금까지도 성공 생존 위협이라는 무의식적 연산을 수행합니다. 이건 진화론적으로 새겨진 생존 코드죠. 이 때문에 사업이 커질수록 돈이 모일수록 의식적으론 기뻐하면서도 무의식적으론 불안을 느끼게 됩니다. 하버드 의대 정신의학자 앤드류 후버먼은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성공 앞에서 느끼는 공포는 실패의 그림자가 아니라 인간 뇌가 가진 가장 원시적인 생존 프로그램이다. 둘째, 도파민 회로의 보상 역설. 우리 뇌는 목표를 향해 달릴 때 도파민을 분비합니다. 하지만 목표를 달성하는 순간 도파민 수치가 급격히 하락합니다. 이걸 도파민 crash, dopamine crash라 부르죠. 이 시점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느끼는 감정이 바로 공허감, 무기력, 자기의심입니다. 부자가 되기 직전에 이 감정을 겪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성공이 눈앞인데 왜 우리는 멈추고 싶을까요? 그건 뇌가 도파민 시스템을 재충전 모드로 돌리기 때문입니다. 뇌는 다음 목표를 위해 일시적으로 동기 회로를 차단합니다. 하지만 이 현상을 끝났다고 착각하면 거기서 멈추게 됩니다. 이건 부자가 되기 전 대부분의 사람들이 포기하는 가장 큰 이유죠. 당신이 지쳤을 때 뇌는 이미 다음 목표를 준비 중이다. 스탠포드 신경심리학 연구팀 워런 버핏 역시 이 단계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투자 성과가 최고조에 달했을 때마다 일부러 휴식기를 가졌습니다. 도파민 시스템이 회복되면 다시 새로운 기회를 포착할 수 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말했죠. 나는 흥분하지 않는다. 흥분은 투자에서 가장 위험한 감정이다. 셋째, 부자들은 두려움을 통제하는 훈련을 한다. 일론 머스크는 스페이스X의 첫 세 번의 로켓 발사 실패 이후 모든 자산을 잃고 거의 파산 상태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매일 자신에게 이렇게 주문을 걸었다고 합니다. 이건 위기가 아니라 진화의 통증이다. 그는 두려움을 없애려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두려움을 관찰하고 패턴화하려 했습니다. 스탠포드 행동과학 연구소의 패트릭 맥컬리 박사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불안을 억제하지 않는다. 대신 그 불안이 언제 어떤 조건에서 작동하는지를 기록하고 마치 데이터처럼 다룬다. 즉, 감정을 피하지 않고 감정을 분석하는 태도가 그들의 무기입니다. 워런 버핏은 이를 이렇게 표현했죠. 나는 공포를 느끼지 않는 사람이 아니다. 다만 공포를 숫자로 바꾸는 사람일 뿐이다. 그의 말은 단순한 철학이 아닙니다. 실제로 버핏은 시장이 폭락할 때마다 두려움을 데이터로 변환했습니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팔 때 나는 얼마나 살 수 있을까? 그는 이 질문으로 뇌의 생존 회로를 기회 회로로 바꾼 겁니다. 넷째, 성공 직전의 혼돈은 패턴이다. 하버드 경영대학원의 15년간의 추적 조사에 따르면 부자나 리더가 되기 전 거의 모두가 세 가지 징조를 겪습니다.
1. 가까운 관계의 갈등. 2. 현실 감각의 왜곡, 모든 게 잘못되는 듯한 착각. 3. 통제 불가능한 사건의 연속. 이건 단순히 불운이 아닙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인지 구조 붕괴 현상 cognitive reframe collapse이라 부릅니다. 즉, 지금까지의 사고방식이 새로운 현실을 감당하지 못할 때 뇌가 기존 세계를 무너뜨리는 과정을 겪는 겁니다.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가 2018년 모델 3 생산 지옥에 빠졌을 때 하루 2시간만 자며 공장에서 잤습니다. 그는 나중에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모든 게 무너지는 듯 보였지만 사실은 새 질서가 만들어지고 있었다. 이건 단순한 근성의 문제가 아닙니다. 뇌가 익숙한 시스템을 버리고 새로운 신경망을 구축하는 혼돈 구간을 견딘 결과였습니다. 다섯째, 부자들은 본능을 다시 훈련시킨다. 진화심리학자 리처드 도킨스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이성으로 부자가 되지 않는다. 훈련된 본능으로 부자가 된다. 뇌의 95%는 무의식적 본능으로 작동합니다. 즉, 아무리 공부해도 돈을 벌지 못하는 이유는 이 본능 회로가 아직 가난의 패턴에 맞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부자들은 이 본능을 훈련합니다. 워런 버핏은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생각을 반복하는 이유에 대해 이렇게 말했죠. 그건 나를 다스리는 게 아니라 내 뇌를 길들이는 일이다. 머스크 역시 두려움이 클수록 뇌의 자동 반응을 재설정하려고 합니다. 그는 스스로의 감정을 기록하고 상황을 수치화해 뇌를 객관화했습니다. 즉, 감정이 아닌 알고리즘으로 판단하는 습관을 만든 거죠. 이쯤 되면 우리는 깨닫습니다. 부자가 되기 전 겪는 현상은 결코 불운이 아닙니다. 그건 뇌의 재설계 과정, 즉 다음 단계의 삶을 준비하기 위한 신경적 폭풍입니다. 모든 게 무너지는 듯 보일 때 사실은 당신의 뇌가 새로운 삶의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 부자 되기 전 반드시 이걸 먼저 겪는다. 3. 첫째, 뇌의 보상 시스템을 리셋하지 않으면 멈춘다. 하버드 뇌인지과학센터의 연구에 따르면 인간의 도파민 시스템은 보상에 대한 기대감이 있을 때만 활발히 작동합니다. 즉, 결과가 아닌 과정에서의 미세한 진전이 동기를 유지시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은 큰 목표를 향해 달리다가 아직 도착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도파민 회로를 끊어버립니다. 이때 뇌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보상이 없다, 생존 위험, 멈춰야 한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의 전환점마다 무기력, 우울, 포기 충동을 느끼죠. 하지만 이건 실패가 아니라 뇌가 새 회로를 만들 시간을 요구하는 신호입니다. 스탠포드 행동신경학 연구팀은 도파민 리셋이라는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한 그룹에게는 매일 거대한 목표를 주었고 다른 그룹에게는 아주 작은 목표, 예를 들어 오늘 10분간 걷기를 주었습니다. 두 달 후 두 번째 그룹이 도파민 지속도 2.4배 높게 유지했습니다. 이 결과는 명확합니다. 뇌는 거대한 성공보다 작은 진전을 더 크게 보상한다는 거죠. 워런 버핏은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거대한 계획보다 작은 습관을 더 믿는다. 그는 매일 똑같은 루틴, 아침 신문 읽기, 한 종목 분석, 독서 1시간을 60년 넘게 지켰습니다. 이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도파민 회로 유지 전략이었습니다. 둘째, 부자들은 뇌의 시간 감각을 다르게 쓴다. 하버드대 심리학자 데니얼 길버트의 연구에 따르면 가난한 사람과 부자의 가장 큰 차이는 시간 인식입니다. 부자는 긴 시간 단위로 생각하는 뇌를 갖고 있습니다. 즉, 당장의 보상보다 1년, 10년 뒤의 결과를 실제처럼 느낍니다. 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도파민을 즉시 보상형으로 소비하죠. 짧은 쾌락, 빠른 결과, 즉각적인 만족. 이건 뇌의 원시 보상 회로가 지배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나는 10년 뒤의 결과를 현재 시점처럼 시각화한다. 그래서 지금의 실패가 전혀 두렵지 않다. 그는 실제로 장기 보상 루프 long-term reward loop를 훈련했습니다. 테슬라 초기 시절 하루에 2시간 자면서도 10년 뒤 전기차 시장의 점유율을 그렸다고 하죠. 이건 상상이 아니라 뇌의 전전두엽 prefrontal cortex를 단련하는 행위입니다. 즉, 부자들은 도파민을 지연시키는 능력을 의식적으로 훈련합니다. 그 결과 불안 대신 예측 가능한 확신을 얻게 됩니다. 셋째, 가난한 사람은 보상 착각에 빠진다. 하버드 행동경제학 연구소는 보상 착각 reward illusion이라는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즉, 뇌가 진짜 보상이 아닌 가짜 보상을 추구하도록 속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SNS의 좋아요, 즉시 쇼핑, 단기 성취감 등은 도파민을 강하게 자극하지만 실제로는 지속 가능한 보상이 아닙니다. 이건 뇌가 노력 없는 쾌락을 학습한 결과죠. 문제는 이게 누적되면 뇌가 기다린 고통, 즉시 만족 생존으로 착각하게 됩니다. 결국 장기적 부를 만들어낼 시스템이 무너집니다. 워런 버핏은 젊은 투자자에게 이런 조언을 남겼습니다. 즉시 만족을 즐기는 사람은 복리의 기적을 절대 경험할 수 없다. 다섯째, 뇌는 의미를 느낄 때만 극한을 버틴다. 하버드 행복연구소의 로버트 왈딩어 교수팀은 성공자들의 장기 뇌파를 추적한 결과 보상보다 의미감을 느낄 때 전전두엽이 가장 강하게 활성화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즉, 돈을 위한 노력은 오래가지 않지만 이 일은 내 삶의 이유다라는 감정을 느낄 때 뇌는 에너지 고갈 상태에서도 계속 작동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돈은 결과일 뿐이다. 내가 진짜 원하는 건 인류의 미래를 앞당기는 일이다. 그의 뇌는 생존 보상 시스템이 아닌 의미 보상 시스템으로 작동하고 있었던 거죠. 결국 성공 직전의 위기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의미의 회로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보상은 뇌를 움직인다. 하지만 의미는 인생을 움직인다. 부자 되기 전 반드시 이걸 먼저 겪는다. 4. 첫째, 성공 직전 인생이 가장 힘든 이유. 하버드대 심리학과 앤절라 덕워스 교수는 12년간의 장기 연구 끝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성공 직전에 가장 강한 의심을 느낀다. 그것이 바로 성장의 증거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성공 직전 우리의 뇌가 완전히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신경과학적으로 이 시기엔 뇌의 자기인식 영역 default mode network이 폭발적으로 활동합니다. 즉, 나는 누구인가, 나는 이걸 해낼 수 있는가라는 존재적 질문이 끊임없이 떠오릅니다. 이건 정신적 혼돈이 아니라 자아 재구성의 신호입니다. 진화심리학적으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려면 기존의 정체성이 한번 붕괴되어야 하죠. 그래서 부자가 되기 직전엔 모든 게 무너지는 듯 보입니다. 관계가 흔들리고 수입이 불안정하고 감정이 요동치죠. 하지만 그건 실패가 아니라 뇌가 이전의 자신을 버리고 새로운 시스템을 받아들이는 과정입니다. 당신이 버텨야 할 건 현실이 아니라 과거의 당신 자신이다. 둘째, 부자의 뇌는 끝까지 가는 회로로 되어 있다. 하버드 행동신경학 연구에 따르면 인간은 위기 상황에서 세 가지 반응 패턴 중 하나를 보입니다. 1. 도망 flee. 2. 멈춤 프리즈. 3. 전진 파이트. 성공자들은 공통적으로 세 번째, 전진 회로를 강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위기를 피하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뇌의 편도체 공포 중추가 활성화될 때 즉시 전전두엽으로 신호를 재전송시켜 이건 위험이 아니라 도전이다로 해석하도록 훈련합니다. 이 과정을 인지 재구성 cognitive reappraisal이라고 부릅니다. 하버드 의대의 실험에 따르면 이 재구성 훈련을 6주간 반복한 참가자들은 불안 호르몬 코르티솔 분비량이 42% 감소했습니다. 즉, 성공하는 사람들은 두려움이 사라진 게 아니라 두려움을 에너지로 전환하는 신경회로를 만든 사람들입니다. 셋째, 결국 모든 성공은 버팀으로 완성된다. 하버드 장기 추적 연구 그랜트 스터디의 결론은 단순했습니다. 지능, 운, 배경보다 중요한 건 끝까지 버티는 힘이었다.
뇌과학적으로도 이건 사실입니다. 성공자들은 위기 속에서도 전전두엽 논리적 판단 영역을 활성화시키는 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 결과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다음 행동을 이어갈 수 있었죠. 가난한 사람은 위기 앞에서 멈춤 회로가 작동하고 부자는 위기 앞에서 진행 회로가 작동합니다. 둘 다 인간의 본능이지만 반복된 경험이 회로를 결정합니다. 즉, 부자가 된다는 건 단순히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뇌의 작동 방식을 업그레이드하는 일입니다. 지금 당신이 겪는 혼돈은 실패의 징조가 아니라 새로운 삶으로 넘어가기 전 뇌가 보내는 마지막 성장 신호다. 끝까지 버텨라. 그러면 언젠가 그 고통은 당신의 새로운 시작이었다는 걸 알게 될 것이다. 정리. 부자 되기 전엔 반드시 뇌의 재구성 과정이 온다. 그 과정은 불안, 무기력, 혼돈, 관계 붕괴로 나타난다. 하지만 그건 무너짐이 아니라 업그레이드다. 부자들은 감정을 억제하지 않고 패턴화하고 기록하며 관찰한다. 그리고 끝내는 습관이 의지를 이긴다. 마지막 메시지. 성공의 신호는 평온이 아니다. 오히려 불안, 혼란, 외로움이다. 그걸 견딘 자만이 다음 단계로 진입한다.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지금까지 The Rich Lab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